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에스라제 10장 10절부터 12절입니다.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사랑 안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참 날씨가 따뜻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속히 봄날이 찾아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사회는 지금 많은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코로나 문제만이 아닙니다. 그로 인한 경제적 위기, 가정의 위기, 국가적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또한 물질 만능주의와 극단적 개인주의, 그리고 절대 진리를 부정하는 다원주의의 영향을 받아 신의 존재를 부정하는 경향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부가 정의이고 진리이며 도덕과 윤리가 무너진 비정한 사회가 되었습니다. 교회의 역사와 본질이 훼손되며 일부 일탈 행위를 한 이들 때문에 근거 없는 부당한 비난을 받아야만 하는 가슴 아픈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의 교회는 그저 외면하고 회피할 것이 아니라 책임감을 가지고 회복을 주도해 가야 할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겪고 있는 사회적 혼란은 어제 오늘만의 일은 아닙니다. 모든 시대에 걸쳐서 사회적 혼란과 진리에 대한 왜곡은 계속 있어 왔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 시대마다 어떻게 진리를 지켜왔는가 거기에 있습니다. 시대의 악한 흐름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야 합니다. 이제 우리도 성경의 절대적인 권위를 무너뜨리려는 수많은 도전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바른 기초 위에서 교회를 중심으로 하는 바른 신앙과 말씀 위에 세운 바른 정신으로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물질적 가치관이 지배하는 세상 속에서 온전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의 신앙을 지키기 위한 부단한 노력과 열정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개혁주의 신앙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개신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개혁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날마다 변화되고 새로워지고 개혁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의 에스라 시대의 이스라엘을 한 나라로 보기보다는 교회로 보아야 합니다. 모든 국민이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기독교 국가가 아닙니다. 2015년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 전체 인구 중에 개신교 인구 비율은 전체 인구의 19.7%인 약 960만 명입니다. 이 중 사이비 이단 그리고 명목상 기독교인들을 제외하면 약 600만 명이 기독교인입니다. 100명 중 12명 정도가 기독교인이라는 것입니다. 불교 신자와는 비슷하고 천주교 신자보다는 2배 정도 많습니다. 그러니 우리나라에서 기독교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그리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그래서 드리는 말씀은 이스라엘이 겪는 여러 가지 상황들, 좋은 일이든지 혹은 나쁜 일이든지 교회 안의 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잃고 다수가, 그것도 지도층이 앞서서 이방 사람들과 어울리며 그들과 결혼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안에서도 얼마든지 결혼할 수 있는데 이방인과 결혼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잘못된 행동이었습니다. 결혼한 것이 뭐가 그렇게 큰 잘못이냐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결혼한 것 그것 자체만의 문제를 넘어서 이미 그들의 삶 전반에 불순종과 혼합주의가 만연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1절에 보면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고 한 것을 보아서 그들은 이방인들과 지속적으로 교류를 해왔던 것입니다. 유추해 보건대 결혼도 순수한 마음에서라기보다는 이방인들과 결혼함으로 얻게 될 물질적인 이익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땅의 교회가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의 것들을 교회로 가지고 오는 이유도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 물질의 유익을 얻기 위한 것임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에스라는 이스라엘의 타락을 보며 바사왕의 위임을 받은 총행정관으로서 불법을 행한 자들을 즉시 처벌할 수 있는 법적 권한을 갖고 있었지만 그들을 징계하기에 앞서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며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스가랴를 필두로 자신들의 잘못을 뉘우치고 지금까지의 모든 죄를 돌이키겠다고 결단합니다. 변화와 개혁을 위한 결단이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에게도 날마다 개혁하는 신앙이 필요합니다. 기독교와 천주교가 무엇이 다른가 생각해 보신 분이 계실 것입니다. 16세기 이전에는 개신교와 천주교가 따로 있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하나의 교회였습니다. 카톨릭이라는 말 자체가 보편교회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교회에 부와 권력이 생기자 부패하고 타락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잃어버리고 종교적인 형식만 남고 말았습니다. 교황은 권력에만 눈이 멀었고 사제들은 물질에 대한 욕심으로 권력에 아첨하며 온갖 불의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당연히 경건에 힘쓰지 못했고 성경도 읽지 못하는 사제들이 즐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반 성도들도 참된 신앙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불신앙 속에서 점점 여러 형상들을 만들어서 성상을 숭배하는 기복주의 신앙으로 변질되어 갔습니다. 예수님의 형상도 만들고 마리아의 형상도 만들고 베드로, 바울, 아브라함, 모세 등 성경의 위인들뿐 아니라 교황까지 신성시하며 교회의 정체성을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1517년 루터의 종교개혁으로부터 시작해서 칼빈과 낙스로 이어지는 말씀과 참된 신앙으로 돌아가자는 신앙개혁이 일어나서 지금의 기독교를 이룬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날마다 개혁하고 변화되며 새롭게 하는 신앙입니다. 끊임없이 우리의 죄와 잘못을 뉘우치고 개혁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 땅의 교회들이 변화되고 새로워져야 합니다. 500여 년 전 한 번의 종교개혁으로 기독교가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개혁하는 것이 교회이고 성도입니다. 우리 교회가 또한 여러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개혁의 주체가 되어야 합니다. 에스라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개혁할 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에스라를 보내셨습니다. 기도를 마친 후에 에스라는 개혁을 단행합니다. 바른 기도는 바른 행동을 이끕니다. 에스라는 세 가지 일을 시행합니다. 먼저 에스라는 개혁을 결심한 자들에게 맹세를 하게 합니다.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무리가 맹세하는지라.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무리가 맹세했다는 것입니다. 이 무리 안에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지금 책망받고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제 막 에스라와 함께 예루살렘에 도착한 2차 귀환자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이방인과 결혼한 것도 아닌데 에스라는 함께 맹세하도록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것에 모두가 마음을 같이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이방인들과 결혼한 것은 아니지만 회개하는 일에 공동체 의식이 있어야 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모든 인생은 연약합니다. 언제라도 죄에 빠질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맹세는 예방접종과도 같습니다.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비난을 받는 일에 우리는 함께 부끄러워해야 하며 함께 회개해야 합니다. 나는 우리는 잘못한 일이 없어라고 생각하기보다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 무너진 교회와 진리를 함께 세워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언제 어떻게 죄의 유혹에 빠질지 모른다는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두 번째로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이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음식도 먹지 아니하며 물도 마시지 아니하더니. 첫 번째 기도는 자복하는 기도였다면 이번에는 백성들의 변화와 회복을 위한 간절함과 절실함의 기도였습니다. 사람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에는 기도가 동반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자칫하면 하나님의 뜻을 떠나 어긋난 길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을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한 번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교훈했습니다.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그것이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신앙개혁이 지속적으로 일어나야 하는 것처럼 기도도 계속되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모든 백성들을 예루살렘으로 소집합니다. 에스라는 이제 좀 더 적극적으로 일을 진행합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운시를 따라 3일 내로 오지 아니하면 그의 재산을 적몰하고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하매. 기도는 이를 잘 감당하게 하는 동력을 제공합니다. 용기를 줍니다. 지혜도 얻습니다. 환경도 변화시킵니다. 일터와 일상생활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에스라는 금식 기도를 하면서 단호한 개혁을 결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바사왕으로부터 받은 권력을 사용하여 3일 내로 오지 않는 자는 재산을 다 빼앗겠다고 경고합니다. 에스라의 소집 명령에 백성들이 두려웠는지 정말로 예루살렘에 다 모였습니다. 그때 마침 아주 큰 비가 내렸는데 사람들은 그 비가 하나님의 진노의 표시인 줄 알고 두려워 떨었습니다. 시기적으로 우기가 시작되는 때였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보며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고백합니다.
그때 에스라는 말합니다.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에스라는 모인 사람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죄를 끊자고 호소했습니다. 개혁을 요구한 것입니다. 그들이 결단해야 하는 행동은 이방 출신 아내들과 그 자녀들을 돌려보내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그들은 자신들의 잘못된 행위를 청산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겠다고 약속합니다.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인간적으로 정말 어려운 결단이었습니다. 이미 함께 살며 자녀도 낳고 정든 사람을 내어보낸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지만 모두가 다 에스라의 말대로 행하겠다고 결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이런 결단이 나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기도했기에 가능했고 하나님이 도우셔서 가능했습니다. 죄를 뿌리 뽑는 결단은 과감해야 합니다. 미적미적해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일이 발생합니다. 반대하는 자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오직 아사헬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므술람과 레위 사람 삽브대가 그들을 돕더라. 그 무리 중에 4명이 에스라의 지시를 공개적으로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여기서 므술람은 에스라와 함께 귀환해서 제사를 주관할 레위 사람을 찾는 일에 도움을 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유대인들에게 상당한 영향력을 미치는 지도자였고 에스라가 율법을 낭독할 때도 도왔던 사람이었습니다. 또 삽브대는 존경받는 레위인이었습니다. 그도 역시 에스라가 율법을 낭독할 때 백성들에게 그 의미를 가르치는 것으로 에스라를 보좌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반대하고 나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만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는 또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런 반대에도 불구하고 에스라는 지체하지 않고 개혁을 진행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는 담대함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선한 일을 도우실 것입니다. 에스라는 의사결정 권한을 지명된 족장들에게 위임하고 공식 조사단을 결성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지혜롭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그리고 일을 잘 분배해서 해야 합니다. 모세도 자기 혼자 일을 감당할 수 없어서 10부장, 50부장, 100부장을 세워서 일을 분담했습니다. 에스라도 족장들에게 책임을 나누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책임과 역할이 잘 나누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스라는 하나님 백성의 순수성을 지키고 공동체의 생존을 위해 정확하게 일을 진행해 나갑니다.
8절부터 44절까지는 이방인들과 결혼했던 이들의 명단이 나열됩니다. 분명히 불명예스러운 명단이었지만 이렇게 이름을 공개함으로 오히려 깨끗한 이스라엘이 될 수 있었습니다. 지금 통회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시인한다면 이후에 우리의 이름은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될 것입니다. 죄를 버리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양심에 찔려서 견딜 수가 없게 됩니다. 처음에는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말씀에 순종하고 나면 전화위복이 되고 인생은 회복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밤송이에 비유합니다. 처음 밤송이는 빼쪽빼쪽 우리를 찌릅니다. 그러나 그 껍질을 벗기고 그 알맹이를 우리가 맛을 보게 되면 얼마나 고소하고 맛있는지 모릅니다. 말씀이 곧 그런 것입니다. 잔소리가 듣기 싫지만 결국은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말들입니다. 에스라와 백성들의 결단은 영적으로 내리막길을 걷고 세속화되어 갔던 상태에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 자신들의 죄를 끊고 영적 회복의 길로 들어서게 만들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신앙개혁과 회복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어주시오니 감사드립니다. 변화된 것 같지만 은혜 안에 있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 주님의 말씀을 잊고 죄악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우리의 삶을 개혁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간순간 나보다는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게 하시고 물질의 욕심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채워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 자신의 변화가 가정의 변화로, 직장의 변화로, 사회의 변화로 이어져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두워진 이 세상에 주님의 빛이 비추길 원합니다. 타락한 이 세상을 새롭게 하는데 이 땅의 교회들이 앞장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시대의 어려움을 겪는 성도와 교회들을 지켜주시옵소서. 다시금 힘을 주셔서 봄날의 새순같이 솟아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양한 삶의 형편 속에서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경제적인 위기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필요에 쌓여있는 지체들에게 쉼과 안식을 주시며 근심 중에 있는 지체들에게 위로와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도 함께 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